一夜春风来，万亩梨花开。春暖花开，万物复苏。欢迎大家到苹果梨之乡、美丽的边疆小城龙井来。长白山下果树成行，海兰江畔稻花香。这里的果树成行，说的就是万亩苹果梨园。春天畅游花海，可以欣赏它的美丽；夏天走进梨园，可以见证它的成长；秋天硕果累累，可以品尝它的甘甜；冬天白雪皑皑，可以感受它的坚韧。欢迎大家到龙井来。
전국에 널리 알려진 연변가요 붉은 해 변강비촌에는 조선족 인민들의 정신 풍모와 풍토 인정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을 뿐만 아니라 용정이라는 이 변강도시의 모습도 포근히 담고 있습니다. 용정의 옛 이름은 육도구였다고 합니다. 천팔백칠십구 년 좌우 육도구에 정착해 농사를 짓던 두 농부가 운무를 발견하면서 더욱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모이게 됐고 그 후 육도구는 용정으로 이름을 고치게 됐습니다.
용정을 중심으로 한 이 연변 지역에서 삼십팔 년간 일제를 반대한 투쟁을 진행해 왔습니다. 이래서 마지막 해방까지 받았고, 그리고 그 해방 후에는 우리 용정이가 중국 조선족 문화, 교육, 정치, 경제 중심으로 됩니다. 용정에서는 그 우리 연변 지역에서 항일 열사가 제일 많고 우리 혁명 열사가 제일 많은 곳입니다.
러혁명 근거지였던 용정은 민족공업을 발전시키자는 방침 아래 오십 년대부터 주변에 민족공업이 들어섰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들어서면서 용정시의 공업 수준은 연변의 앞자리에 우뚝 서게 됐습니다. 그 시기 용정의 공업기업은 모두 백사십 개였는데 그중 국영기업이 서른여섯 개, 집체기업이 쉰두 개, 향진기업이 쉰두 개로서 당시 공업 총생산액은 일억 오천만 원에 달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삼중전에부터 팔십오 년 이거간에 칠 년간에 매년 공업산지가 매년 띠정한 것이 백분지 십일 점 삼이에요. 그래서 우리 용정에서 예, 총 지디피가 삼억 일천인데, 삼억 일천만인데 우리 공업산지가 일억 오천만이니까, 그래서 용정에서의 산업 결구는 공업을 위주로 한 산업 결구가 됐지. 그때 우리 용정의 공업의 주요한 품종을 보면 일백십사 개 품종이 있었는데, 여기는 뭐, 그, 저 장백산 손잡이 트락토로, 어? 이거는 성 우수, 우수 품종이에요. 그리고 여기 저 용정의 화공창에 캉첸이라는데 이것도 이거 축호 상품이고 성우용 상품이에요. 그리고 이름 있는 용정의 저 신공장 피시장, 어? 그때 내, 내, 낸 피시 산량이가 삼십이만 걸력이다가 됐어요. 그때, 그때는 동북시장을 다 차지하고요.
개혁 개방의 물결과 더불어 우리나라는 계획경제의 모식에서 벗어나 시장경제의 흐름을 타게 됐습니다. 편벽한 지리적 위치와 활성화되지 못한 자본 때문에 용정의 공업은 하락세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연변에서 첫 중형기업이 용정화공차에 파산됐어요. 그 바람에, 부는 바람에 허다한 기업이 파산되고요. 이런 정황에서 용정기업이 완전히 이, 이, 이 엄중한 위기에 처하고 있다. 이런 정황하에서 우리 용정시와 시정부에서는 당중앙이 에, 그 이런 재고를, 한 피를 재고를 하고, 한 피를 저 충실하고, 한 피를 조정하고, 이런 방침에 따라서 우리 한피 기업은 파산시키고, 그 다음에 한피 기업은 독자 기업을 만들고 있대요. 또 한피 기업은 외자 기업을 만들고, 그리고 또 우리 용정에서 공업 집중국을 그리고.
최근 연래 용정시는 새로운 경제발전 전략을 힘써 모색하면서 관광대상 건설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여러 매체를 통해 용정시의 관광 우세를 널리 선전하는 동시에 수십 개 여행사와 손잡고 관광객들의 발길을 끌고 있습니다. 용정시에선 분복 생태 목장 진달래 축제, 명동 단오문화관광축제, 배추문화관광축제, 중국 조선족 농부절 등 대형 관광활동을 성공적으로 개최하면서 자신의 독특한 매력을 만방에 과시하고 대외 지명도를 우석 높이고 있는데요. 그중 중국 조선족 농부절이 압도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칠일 중국 농민 풍수절 계열 활동 및 영정 제십 회 중국 조선족 농부절의 일환이며 조선족 전통 풍속인 류두절을 현대식으로 재탄생시킨 물놀이 축제가 영정시 유령 수운수상락원에서 열렸습니다. 조선족은 예로부터 류두절이면 흐르는 물에 머리를 감으면서 풍년과 건강을 기원했다는데요.
流头节是指流头的意思是东流水、头沐浴的意思，也就是说，在流头节的当天，我们朝鲜族妇女啊会到东流的河里去洗头沐浴，呃，祭拜农神祖先，呃，愿我们的农作物健康，长得更加丰收啊。然后这样一个传统的节日的意义上呢，我们这一次呢是以娱乐为主的这样一个氛围，用泼水呢这种娱乐的方式，还有下午的泡泡摸鱼大战呢，包括一些水上的娱乐项目呢，来让大家喜闻乐见的项目投入到我们的这个节庆活动当中，让大家体会到我们朝鲜族的这个民俗文化。
물끼얹기. 말 그대로 아는 사람 모르는 사람 따로 없이 아무한테나 달려가서 물을 끼얹으면 됩니다. 한여름 무더위 속에서 남녀노소 다 같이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최고의 놀이인 것 같은데요. 물총은 기본이고 바가지, 세수대야 등 무릇 물을 퍼담을 수 있는 물건이면 모두 동원됐습니다. 잠시 무거운 학습 부담을 털어버리고 시원한 물보라와 새하얀 거품 속에 묻혀있는 학생들은 마냥 신난 표정들입니다.
예전에는 남방에서 이렇게 이런 축제 있다고 들었는데 여기는 오늘 처음이니까 예, 저 와보니까 예, 진짜 좋습니다.
네네. 네. 어때요? 이 무더운 날씨에 물놀이를 하니까 소감이 어떠십니까?
예, 진짜 이전에 있어봤던 그런 경험이 아니고 예, 정말 너무 예, 신나고 예, 남방에서 이런 게 있었던 게 진짜 북방에 오니까 진짜 좋습니다.
네.
예.
혹시 평소에 자녀분들 키우시면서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셨을 것 같은데.
당연하지. 예. 근데 오늘 이거 저 화끈하게 확 풀려고 해.
네.
예. 그 애들도 너무 예, 신나하는데요.
만 오천여 명 피서객들의 발목을 잡은 이번 행사는 물끼얹기 놀이 외에도 손으로 물고기 잡기 대회, 거품놀이, 조선족 민속 공연, 우등불 야회, 농산물 전시회 등 다양한 이벤트가 이어지면서 밤늦게까지 계속됐습니다. 민족 특색과 지역 특색은 영정시 관광산업 발전의 제일 튼튼한 기반인데요. 지난 팔월 이십일 영정시 계산툰진 광소촌에서는 어곡전 기풍제가 열렸습니다.
기풍제 의식이 시작되자 돼지머리와 떡을 제물로 올린 제사상을 향해 전통 의상 차림의 집사들이 제주의 지휘에 따라 풍년 기원제를 올렸습니다. 역사 기재에 따르면 우리의 조상들은 해마다 음력 칠월 십오일을 백종절로 정하고 농사의 신이라 여겨왔던 백종에게 풍수를 기원하는 제를 지냈다고 합니다. 이런 풍속을 밑거름으로 영정시에선 벼 생산과 판매를 관광 행사에 접목시켰습니다. 영정시 계산둔진 광소촌의 수전은 정조 황제한테 바치는 뛰어난 품질의 잎살이 난다고 하여 어곡전이라 불렀다고 합니다.
내가 여기 와서 어곡전을 개발하면서리 이 어곡전이라는 게 어곡미라는 게 한 개 아주 브랜드 상표, 상품 가치가 아주 큰데 이거 문학과 이런 다시 말하면 우리 농경 문화와 이거 접목시키기 위해서 탄생된 게 이 어곡전 농부절입니다.
올해 오십 헥타르의 수전을 가꾸어 오십여만 원의 순수익을 올린 광소촌 촌민 오국산 씨. 이번에 농부 장원으로 선정되어 계산둔진 정부로부터 상패를 수여받았습니다.
现在咱们这个延边米吧，口感了什么的都挺好，我这都那个米都进关了，都关里那边，但是咱们这个品种也挺好的。
올해 기풍제는 노인절과 가까워 계산둔진 다섯 개 촌의 장수 노인들을 모시고 장수 연잔치까지 마련해 더 많은 사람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지금까지 줄곧 계산둔진에 계셨다는 윤영신 노인. 결혼할 때 이곳의 모습과 지금의 모습을 비교해보면 감개가 무량하다고 합니다.
결혼할 때는 우리 각시는 용종에 있었는데 집이. 그때는 지금은 무슨 자동차로 데려오고 이랬는데 이전에는 술기를 가지고 용종까지 몰고 가서 전날에 몰고 가고 이튿날에 데려오고 이랬는데 그때는 무슨 돈이 없지 이래놔서 대장암이 열 것도 없고 정말 아무것도 없었어. 경제상에 놓고 보면 차이가 엄청난다 지금.
이천칠 년 광소촌에서 작은 기풍제 행사로 시작된 농부절은 세월의 흐름과 더불어 이젠 영정시의 중요한 문화관광 행사로 발돋움했으며 하나의 문화 브랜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呃，可以说农夫节活动是现在我们龙井市乃至全延边州的一个文化品牌。啊，去年呢，咱们龙井市已经呃在脱贫攻坚战，呃脱贫攻坚战当中啊，已经已经取得了这段胜利。呃，今年开始是呃巩固提升阶段，呃，所以呢，今年我们也是呃通过农夫节等呃这个文化活动来呃推进呃整个开山屯镇的呃农村呃这个发展。
팔월의 마지막 밤을 화려하게 수놓으며 이천십구 중국 농민 풍수절 계열 활동 및 영정 제십 회 중국 조선족 농부절 개막식이 영정시 비암산 문화관광풍경구에서 열렸는데요. 육만여 명 관객들이 축제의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매년 이맘때면 영정시에선 미식체험, 풍정체험, 풍속체험, 제품 전시 판매, 문예 공연 등 다양한 행사로 중국 조선족 농부절 계열 활동을 펼치면서 관광축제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呃，我觉得这个节日每年都在举办，我觉得特别的好，然后也能让我们看到那个城市的变化。然后我们作为那个延吉人，这样龙和龙井人，我们觉得很骄傲。
개막식 축하 공연은 아름다운 벽꽃 풍경과 깊은 문화 저력을 보존하고 있는 영정시의 매력을 남김없이 과시했는데요. 조선족의 전통적인 문화, 예술, 레이, 음식 등을 고스란히 품고 있는 교육의 고향, 가무의 고향, 문화의 고향 타이틀에 걸맞게 다양한 문예 프로를 선보이며 관광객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민족 복장을 곱게 차려입은 영정시 북안수학교 백 명 학생들이 조선족 전통악기인 가야금으로 조선족 전통민요 영천 아리랑과 한족 전통민요 말리꽃의 아름다운 선율을 해란강반에 울려주었습니다. 구련옥, 백청강 등 조선족 인기 가수들이 무대에 올라 축제 분위기를 한껏 무르익혔습니다.
아, 네. 아, 이번에 이런 농부절에 처음 오게 됐는데요. 어, 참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영종의 이 그, 어, 여행 사업이 참, 어, 나날이 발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행사장 입구에 마련된 전시 매장도 풍성한 볼거리와 먹거리로 관광객들의 발길을 사로잡았는데요. 지난해 관광객으로 행사 구경을 왔던 김호걸 씨는 올해 손수 빚은 수제 맥주를 가지고 전시 매장에 입주했습니다.
对于龙井有这么样的节目，我觉得作为龙井人，我觉得挺自豪。然后对于龙井经济也有帮助，然后对于龙井人民生活娱乐上，呃，也有好的去处。我希望这样的节目越多越好。
农夫节对吸引游客观光、客商参与、拉动旅游经济增长呈现明显的逐年上升趋势。
这里开辟了延边、全国乃至世界诸多的第一，形成了历史文化底蕴丰厚、时代特色鲜明的朝鲜族民俗文化景观。
上半年，龙井市接待游客数达到八十点五万人次，旅游收入达到一亿六千万，同比增长百分之十五和百分之二十。
这就是龙井，被誉为中国。
중국 조선족 농부절 계열 행사의 일환인 이천십구 중국 용정 정품 민박 및 건강양생 창업투자 정상회의가 용정시 해란강 호텔에서 있었는데요. 이번 모임은 용정시의 민박산업 발전에 필요한 응집력과 지적인 지원을 제공함으로써 관광민박 건설 신드롬을 일으키는 데 튼튼한 기초를 닦아놓을 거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本次峰会与文化旅游盛典相结合，将为大家呈现中国朝鲜族思源圣地的时代风貌，展示龙井在民宿与康养产业发展中可发掘的潜力和价值。
추천 소개회가 끝난 후 현장에서 합작 계약과 대상 체결 계약식이 있었는데요. 공종상학원, 령파관광학원, 령파시 민박경제촉진회 대표와 용정시 정부, 용정시 문화라디오 텔레비전 방송 및 관광국 대표가 전략협력 협약을 체결했는데 총 네 개 대상의 계약 금액은 약 육천오백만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개막식에 이어 사 일간 진행된 이번 농부절 주요 활동은 이십오만 명에 달하는 관광객을 접대했고 주최 장소인 비암산 문화관광 풍경구의 직접적 수입만도 백육십이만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어, 최근 몇 년간 우리 용정에서는 구역 내의 각종 민속 문화자원을 기타 생태농업, 홍색 인문, 변견 풍광 등 특색 자원과 어, 유기적으로 결부시켜서 전역 관광의 발전 우세를 토대로 산업 융합을, 어, 융합을 전면적으로 전개하여 용정이 중국 조선족 해란강 특색 민속 향진 건설을 계기로 어, 이를테면 관광, 관광과 문화, 어, 관광과 농업, 관광과 홍색, 관광과 체육, 관광과 리먹 등 관광 상품을 전면적으로 개발하고 어, 지역 특색에 맞는 관광선로와 관광 명승지를 전면적으로 개발하였습니다.
중국 조선족 농부절을 비롯한 특색문화관광축제 브랜드 구축을 뛴 판으로 새로운 도약을 읊벼르는 용정시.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명품 관광도시로의 행진은 오늘도 힘차게 이어가고 있습니다.